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6장 1절 말씀부터 16절까지 한 절씩 교독을 읽겠습니다. 로마서 16장 1절로 16절 말씀 한 절씩 교독을 읽겠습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두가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내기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로마서를 이제 16장으로 마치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로마서가 편지 형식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마지막 16장을 그저 편지 형식에 따라서 안부를 전하는 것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바울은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 복음의 내용을 소개해 주었고, 그리고 이제 12장부터 15장까지 어떻게 사는 것이 복음대로 사는 것인지에 대한 실천적인 내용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 본다면 이 마지막에 16장에 소개된 사람들은 복음을 따라서 산 실제 모델들이라고 하는 의미도 갖게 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 안에는요, 로마에 있는 5개의 가정교회들도 함께 소개되어지고 있는데, 주목해야 되는 것은 이 가정교회 안에 이방인과 유대인, 그리고 남자와 여자, 노예와 자유인, 귀족과 평민 등 다양한 사람들이 교회 안에 함께 모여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교회 안에는 인종이나 신분의 차별이 없었고 모두가 다 형제였고 자매였으며 한 가족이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사회적으로 분명한 신분의 차이가 존재하는데 어떻게 이 교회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고 주인과 노예가 하나가 되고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하나가 될 수 있었을까요? 답은 딱 한 가지입니다. Jesus is my Lord. 가이사가 나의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신다. 이 신앙의 고백 때문에 가이사 황제가 아닌 다른 누군가를 숭배하는 것 자체가 로마의 명을 거역하는 것이고 그로 인한 박해를 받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신다라고 하는 그 신앙의 고백을 드림으로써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시니까 주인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럴 때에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높은 신분과 지위와 힘을 가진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며 예수님을 따를 때에 그 교회 안에서 하나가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의 교회는 이런 모습들이 하나님 나라의 표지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미 카터 대통령, 미국 대통령이긴 하지만 그 대통령이 세상에서는 대통령이라고 하는 그 권세를 가지고 있지만 교회 안에서는 그 권세를 내려놓고 그저 주일학교 한 교사로서의 헌신하고 충성하게 되는. 이명박 대통령도 서울시장이었을 때에 섬기는 그 교회 주차요원이에요. 주차요원, 주차봉 들고 교회에서 높은 자리, 장로기 때문에 높은 자리 이런 자리에 차지하고 이렇게 막 어깨 힘주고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런 모습들은 사회에서는 그가 어떤 자리 어떤 신분을 가졌는지 모르겠지만 교회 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가능한 것은 교회밖에 없는 거죠. 모두가 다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교회 여러분 가고 싶지 않을까요? 여러분 오늘 이 로마에 있는 이런 교회들, 바울에 의해서 오늘 제가 제목을 이제 추천서라고 썼는데 추천을 받는 그런 교회들인 거죠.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신영수 목사님이 저한테 이제 부탁을 했어요. 혹시 대구에 아는 교회가 있는지를 저에게 물어봤어요. 왜냐하면 그 교회 청년 하나가 대학을 이제 대구로 <clears throat> 가게 되어서 그래서 그 지역에 좋은 교회를 좀 소개해달라고, 기숙사 생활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학교 다니는 동안에는 섬길 교회, 방학하면 다시 집으로 오게 되지만 그런 좀 좋은 교회를 좀 소개해달라고. 마침 이제 제가 로드맵 하면서 아는 목사님이 대구에 있어서 그 목사님 교회를 소개해줬어요. 그랬더니 이제 물론 이제 거리상으로는 1시간 정도 거리가 되지만 전철 타고 대중교통으로. 근데 소개를 해줬더니 그 청년이 그 교회를 가게 되었고 그 목사님으로부터 이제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말씀하신 그 청년이 주일날 와서 예배를 드리고 인사하러 왔다고. 안심이 되는 거죠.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그 교회 가운데 많은 교회들 중에서 이 청년의 신앙을 어떻게 잘 잡아줄 수 있을까? 담임 목사가 고민하고 부모가 먼저 고민하고 담임 목사에게 부탁하고 담임 목사는 또 저한테 부탁하고 저는 또 그 교회에 있는 목사한테 부탁을 해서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어져서 추천해 주게 될 때에 안심하고 그 교회에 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바울은 로마서를 마치면서 로마 교회를 향해서 뵈뵈와 브리스길라, 아굴라 등을 포함한 27명의 특별한 이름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 소개되는 이름은 뵈뵈라고 하는 여인입니다. 이 뵈뵈는요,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소개를 하고 있는데 바울뿐만 아니라 여러 사역자들을 돕고 섬긴 보호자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많이 들어서 알고 있지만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포함한 26명의 일꾼들 또한 사역자들과의 관계나 성도들과의 관계나 교회를 섬기는 면에 있어서 정말 열심으로 헌신했던 모든 분들임을 오늘 바울이 복음을 따라 산 증인으로 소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중에서도 우리가 제일 먼저 소개하고 있는 이 뵈뵈를 주목해야 되는 것은요, 바울이 쓴 편지를 뵈뵈를 통해서 로마 교회에 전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뵈뵈를 통해서 여인인데요, 이 여인을 통해서 바울이 쓴 편지를 로마 교회에 전해주는 이 역할은 그저 우편 배달부의 역할이 아닙니다. 만약에 우편 배달부의 역할이라고 한다면 먼 거리를 여행하는 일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건강하고 튼튼한 남자 성도들에게, 남자 일꾼들에게 이 일을 부탁했을 것인데, 뵈뵈에게 이 귀한 일을 부탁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뵈뵈에 대해서 바울이 믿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여인을 추천한다라고 하는 말을 필요도 없고, 이 여인이 도착해서 이제 편지를 전해주게 될 때에 귀한 사명을 가지고 갔기 때문에 그에게 필요한 것을 도와주라라고 하는 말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뵈뵈는 누구보다도 바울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혹여나 바울을 오해하거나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신앙의 시험이 된 사람들을 위해서 다른 누구도 아닌 이 뵈뵈에게 이 편지를 부탁하는 것입니다. 이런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바울을 다 지지하는 거 아니죠. 이런 고린도 교회처럼 이단에 미혹되어서 바울을 의심하고 또 바울을 거짓말쟁이로 약속했는데 안 온 것에 대해서 거짓말쟁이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빌립보서 1장 말씀 가운데 보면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에 그 내면에 있는 모습들은 보지 않고 그저 감옥에 갇힌 일만 소식을 듣고는 바울이 뭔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가? 죄를 지은 것으로 생각해서 그래서 그 기회를 노려서 바울을 험담하고 바울을 비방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왜 고린도 교회는 바울파, 베드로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파가 나눠지게 될까요? 그리고 또 왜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감옥에 갇힌 일을 가지고 바울을 험담하고 비방하고 그런 일들이 왜 교회 안에, 물론 전부 다는 아니고 소수이겠지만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걸까요? 우리가 잘 주의해서 말씀을 들어야 돼요. 왜 그럴까요? 사람을 좋아하고 사람을 따라서 그러는 거예요. 이런 교회 안에서 시험 드는 문제, 결국 성도들과의 관계든 사역자들과의 관계든 시험에 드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하면 사람을 좋아하고 사람을 따라서 그래요. 나는 바울이 좋다, 나는 베드로가 더 좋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칭찬해주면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비방하면 화내고, 이런 모습들이 교회 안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왜 그럴까요? 복음을 따라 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지 않고 사람을 따르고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교회가 나눠지게 되는 거예요. 이런 복음을 따라 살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되면 교회가 갈라질까요?
우리가 신앙의 시험에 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런 교회를 생각하지 않고 자꾸 사람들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이 로마서 16장 안에 있는 이 사람들, 복음을 따라 산 사람들인데 수많은 교회 어려움들이 있고 핍박이 있고 시험이 있지만 여기 소개되는 일꾼들 하나같이 보면 처음 믿은 그 사람이었다. 근데 그 처음 믿었던 그 믿음이 어떻게 해요? 로마서 편지를 마치는, 바울의 사역을 마치는 그런 상황 가운데도 그 믿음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헌신하고 바울의 이방인 선교하는 이 귀한 일들 가운데 함께 동역해주는 그 일꾼으로, 복음을 따라 산 사람으로 소개해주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바울보다 더 그리스도를 먼저 믿은 사람이었는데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그 믿음이 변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그 일을 위해서 함께 헌신하고 함께 동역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잖아요. 교회를 먼저 생각하고 예수님을 먼저 생각한다라고 하면 교회는 나눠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서 우리가 한 마음으로 순종하게 된다면 교회는 나눠지지 않습니다. 파가 나눠지지 않아요. 여러분, 바울은 지금 말하자면 자신의 사역 가운데 사명 감당하는 일들 가운데 도움을 주었던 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소개하는데 그 가운데에서 말하자면 이게 추천서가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의 추천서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여기 이 뵈뵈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또 그 외에 나머지 25명의 이 많은 사람들이 내가 이 사명 감당하는 데 있어서 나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힘이 되었습니다. 추천서, 추천서. 이 사람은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추천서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이제 그 우리 학생들이 크리스천 학교나 또 아니면 신학교를 갈 때 꼭 항상 담임 목사님 추천서를 받아오래요. 뭐 추천서를 써주죠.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귀 학교에 우리 학생이 꼭 입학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추천서를 써줘요.
그러면 그 학교는 담임 목사의 추천서를 보고, 아, 이 학생은 믿음이 좋은 학생이구나. 우리 학교에 입학시켜도 되겠구나. 학생들뿐만 아니죠. 여러분들이 이 성민교회에서 섬기다가 다른 지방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을 때 여러분 직분 그대로 가지고 가잖아요. 그러면 그 직분 받은 것에 대해서 임명동의서를 성민교회가 띄워주는 거예요. 그럼 그 교회에서 전화가 와요. 담임 목사님일 수도 있고 아니면 부교역자일 수 있고, 이분이 우리 교회 등록하시는데 이분이 정말 집사님이 맞습니까? 권사님 맞습니까? 장로님 맞습니까? 물어봐요. 그럼 뭐라고 대답할까요? 모르는데요 그럴까요? <laughs> 아니죠. 네, 그분 맞습니다. 좋은 분입니다. 그럴 때에 소개를 추천을 해주는 목사의 마음도 기쁘고, 또 그렇게 추천을 받는 그분, 그 교회 목사님도 마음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아, 한 교회 안에서 믿음 생활 잘 하신 분이 우리 교회에 오셨구나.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꾼으로 보내주셨구나. 그럼 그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추천서라고 하는 것은 달랑 종이 한 장이지만 여러분 그 추천서 안에 그 사람을 추천해주는 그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이 추천서 한 장이 때로는, 예를 들어서 추천서 가지고 갔어요. 편지 한 장 가지고 갔습니다. 근데 그 편지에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이 추천서를 가지고 가는 그분에게 예를 들어서 여러분 좋아할 만한 말씀을 드리자면 1억을 주십시오. 1억을. 그러면 이 편지를 써서 보낸 사람은 그와 같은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지를 써서 보낸 것이고, 이 사람은 내 돈 1억을 맡아서 관리해 줄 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종이를 써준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추천서 한 장 달랑 받은 거 가지고 1억을 내준다라고 하면 믿을 수 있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추천서를 받을 수 있도록. 그럼 신앙은 나 혼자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 한 공동체로 모아주신 것은 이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함께 일하고 함께 헌신하고 함께 동역하는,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추천해 줄 수 있는, 아, 그분은 정말 믿을 만한 분이다. 그분은 정말 좋은 분이다. 믿음이 있는 곳에는 삶이 따르게 되는 거죠.
나 혼자 그저 믿는다고 해서 끝나는 일이 아니라 내 믿음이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어졌는가? 내 믿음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영혼을 구원하는 그 일에 귀하게 아름답게 사용되어졌는가? 그래서 이 와동 834번지의 성민교회가 있는 이 모습이 주변의 많은 이웃들에게 인정이 되고 주변의 많은 이웃들이 성민교회를 추천해 줄 수 있는 교회가 되는가? 그리고 그 공동체 안에 있는 이 교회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믿음을 주고 신뢰를 주고 추천해 줄 수 있는, 아, 그분은 정말 참 좋은 분입니다. 추천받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바울은 이 로마서를 마치면서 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그리고 그 한 사람이 어떤 신앙을 가졌는지 어떤 헌신을 했는지 일일이 다 기록하고 있어요. 그냥 하나를 다 묶어서 그냥 이렇게 문안하라 이게 아니라 뵈뵈는 이렇게 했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이렇게 했고 한 사람 한 사람 그 헌신을 분명하게 기억하고 있고 인정해주고 있고 추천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모습이 교회 안에서 서로 인정받고 여러분의 그 섬김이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주변 이웃들에게까지도 그 선한 영향력을 잘 끼쳐서 하나님 나라의 표지로서의 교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그한 표지를 받고 추천을 받는 그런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복음성가 우리 당신의 그 섬김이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순종이,
당신의 그 순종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사랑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찬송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불타는 사명으로 가득 찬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바울은 복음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복음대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도 가르쳐준 다음에 그렇게 산 사람들을 마지막에 문안하라라고 하면서 편지를 마치고 있습니다. 그 안의 모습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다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다. 너희를 많이 위해서 많이 수고한 마리아도 있다. 나와 함께 갇혀서 나를 위로해주고 격려해준 일꾼도 있다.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를 알았는데 끝까지 믿음을 잘 지키고 있다. 나의 동역자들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을 받은 사람들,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면서 그들의 헌신을, 그들의 수고를 기억하고 인정해주고 또한 그들을 추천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믿음이 그런 믿음이 되어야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될 때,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게 될 때, 여러분 이것은 다 연결되는 거예요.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살았더니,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았더니, 교회를 위해서 살았더니, 성도를 섬기는 일에, 또 주의 종을 섬기는 일에, 교회를 헌신하고 이웃에게 섬기는 그 모든 일들이 다 연결되어지게 되는 거죠. 그럴 때에 아, 이 교회는 정말 좋은 교회구나. 이 성도는 정말 좋은 성도구나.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믿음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는 믿음 되게 해달라고, 추천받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교회 안에 하나의 공동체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양한 사람들이 말씀 앞에서, 복음 앞에서 하나가 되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명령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르게 될 때에 우리는 다 지체로서 하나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성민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의 그 거룩하신 뜻을 행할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시고 천국의 모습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거룩한 교회로서의 표지를 갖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 처음 가졌던 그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그 믿음 변하지 않게 하시고 성도를 섬기는 일이나 교회를 섬기는 일이나 이웃을 돕는 일이나 또 주의 종들을 섬기는 이 모든 일들 가운데 한마음 한뜻 되어지게 도와주셔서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한마음 되어 넉넉하게 이겨나갈 수 있는 거룩한 교회, 거룩한 신앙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추천받을 수 있는, 인정받을 수 있는, 서로가 서로 더 깊이 알아가고 신뢰하고 믿어주고 도와주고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꺼이 목숨까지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도와주시고 이 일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